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잃는 게 아니라 조금씩 무너지는 걸 우리가 놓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하루를 조금 더 건강하게 바꿔줄 작은 습관들을 이야기해 볼게요. 첫째, 아침 물 한 잔. 하루를 깨우는 건 알람이 아니라 당신의 몸에 스며드는 한 잔의 물이에요. 피로를 씻어내고 몸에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. 둘째, 하루 20분 걷기. 운동이 어렵다면 그냥 걷기부터 시작하세요. 생각이 복잡할 땐 발걸음을 옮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집니다. 셋째, 식사 중엔 휴대폰을 내려놓기. 눈으로 음식의 색을 보고 냄새를 맡고 맛을 느껴보세요. 그 짧은 집중이 당신의 마음 챙김 시간이 됩니다. 넷째, 하루 한 번 깊은 숨 들이마시기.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긴장된 어깨가 내려가고 머릿속이 맑아집니다. 다섯째, 오늘 하루를 칭찬하기. 그래도 오늘은 잘 버텼어. 이 한마디가 내일을 살아갈 작은 용기가 됩니다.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돌보는 그 하루의 태도 속에 있어요. 몸이 편해야 마음도 웃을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자신을 위한 1분을 선물하세요. 더 많은 위로와 정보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 많은 영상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